조인 클럽의 첫 번째 프레임 손준호 선수입니다. 백칠십오 센티미터, 십 년의 구력, 십오 파운드의 볼을 쓰고 있습니다.
네, 두 손을 사용하는 선수입니다.
네, two hand bowler고요.
그렇죠.
아, 첫 번째 프레임 여덟 개 핀을 처리합니다. 더블 누드 핀이 남았습니다.
네. 그렇죠. 왼쪽에 두 핀 이 번, 팔 번. 오늘 유일하게, 어, 세 명의 남자 선수로 구성이 되어 있는 조인 클럽입니다. 어, 그만큼 지금 높은 점수를 기록할 거라는 기대치가 또 높은 클럽이기도 하고요.
네. 자, 손준호 선수의 첫 번째 프레임, 두 번째 투구. 이 번과 팔 번 핀 나이스 커버.
네. 아, 아주 어려운 핀을 첫 번째 프레임에서 아주 잘 막아줬습니다.
Two hand bowler는 사실 미국에 있는 선수들에서는 많이 볼 수 있는데 저는 한국에서는 그렇게 많이 보지는 못했거든요.
그렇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앤서니 시몬센 선수, 피비에이에 있는 선수가 있죠.
네.
네.
K two 클럽의 첫 번째 프레임, 여윤옥 선수입니다. 자, 첫 번째 투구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는 여윤옥 선수입니다.
네. 아, 이, 삼 위 결정전에서는 여윤옥 선수가 자신의 기량을 전혀 발휘해주지 못했다고 저는 얘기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최종 결승전인 만큼 지금 경기 초반부터 집중을 해서 투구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첫 스타트가 매우 좋은 씨엠클럽 여윤옥 선수의 스트라이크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K two 클럽에 이어서 이제 조인 클럽 조승식 선수입니다. 백칠십오 센티미터, 칠 년의 구력, 십오 파운드의 볼을 쓰고 있습니다. 두 번째 프레임 첫 번째 투구
네, 아주 침착하게 어, 네.
일삼 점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는 조승식 선수입니다.
네, 침착하게 어프로치 동작을 보여주는 모습이 아주 인상적인 조승식 선수입니다. 어, 체구에 비해서 아주 클래식한 볼링을 구사하면서 집중력 높은 투구를 보여주고 있어요.
네.
하지만 파괴력은 또 대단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안정적인 릴리즈 끝에 스트라이크를 뽑아내는 조승식 선수였습니다.
네, 그렇죠.
조인 클럽 정성태 선수입니다. 백칠십팔 센티미터, 삼십 년의 구력, 십오 파운드의 볼을 쓰고 있습니다.
네, 구력이 아주 긴 선수고요. 그리고 왼손을 사용하고 있는 정성태 선수입니다.
삼 프레임 더블 찬스.
자, 더블 성공!
네. 아, 더블을 만들어내네요. 지금 얼마 만에 보는 더블인가요?
그러니까요.
<laughs>
자, 조인 클럽 역시 세 명의 남자
네.
이 번, 삼 번 프레임에서 더블을 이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조인 클럽의 세 선수는 아주 다양한 지금 구질을 가진 선수들이에요. 한 선수는 오른손 볼러, 한 선수는, 한 선수는 네.
네. 네. 왼손, 양손. 네. <laughs>
<laughs> 재밌네요.
자, 이 팀의 경기만 봐도 어, 다양하게 그런 플레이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케이투 클럽의 남자 선수 구상현 선수입니다. 세 번째 프레임이고요. 구상현 선수도 왼손을 써요.
그렇습니다. 구상현 선수 케이투 클럽에서 앵커 역할을 톡톡히 해주고 있는 선수입니다.
구상현의 삼 프레임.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는 구상현입니다.
그렇죠. 아, 역시 최종 결승전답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두 팀, 두 클럽 간의 신경전이 아주 대단하고요. 아, 이제 스트라이크가 장타가 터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선수들이 뭔가 감잡은 듯한 느낌을 저는 분명히 받았어요.
네. 야, 일, 이 존으로 정석 스트라이크를 보여주는 구상현 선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빨려 들어가는 듯한 아주 정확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는 구상현 선수입니다.
이제 조인 클럽 손준호 선수입니다.
네, 양손을 사용하고 있는 조인 클럽의 손준호 선수.
네 번째 프레임 터키 찬스입니다. 터키 성공!
어,
야, 스트라이크가 왼손, 오른손, 양손 이렇게 나오니까 정말 볼거리가 풍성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손준호 선수의, 어, two-hand bowler, 볼링을 지금 보고 있으니, 어, 얼마 전에 치러졌던 스톰컵 볼링 대회에서 앤서니 시몬센 선수 two-hand bowler가 일 위를 차지했었습니다.
네. 네. 아, 그쵸.
어, 저희 MBC 볼링에도 초대가 됐던 적이 있던 앤서니 시몬센 선수인데요. 그 선수가 다시 한 번 더 생각이 나네요.
자, 터키까지 이어간 조인 클럽. 이제 케이투 클럽의 다섯 번째 프레임입니다. 정현선 선수 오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자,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는 정현선 선수입니다.
아, 네. 아, 지금 케이투 클럽에서도 스트라이크 터져 나오지 않는 게 아닙니다.
네, 이어가지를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아쉽, 네, 지금 퐁당퐁당 스트라이크를 만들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점수를 만드는데 큰 도움을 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자, 케이투 클럽에게는 여섯 번째 프레임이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이제 이 퐁당퐁당의 고리를 끊어야 되는 여섯 번째 프레임을 남겨놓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정현선 선수 다시 한번 분위기를 환기시킵니다. 조인 클럽의 다섯 번째 프레임 조승식 선수입니다. 포베가 찬스.
네, 아주 침착한 투구 동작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고요. 어, 잘 쳤죠.
오른손 투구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면서 포베가에 성공하는 조인 클럽입니다.
그렇죠. 아, 아주 침착하게 투구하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고요.
네.
빠르게 회, 빠른 볼의 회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회전이 눈에 보일 만큼 뭔가 파괴력이 느껴지는 그런 선수입니다.
<laughs> 네. 뭔가 차분차분 사뿐사뿐 이런 것 같은데 파괴력은 어마어마한 조승식 선수의 스트라이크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굴러가는 볼에서 조승식 선수의 힘이 분명히 느껴지는 그런 투구였습니다.
이렇게 되면 k two 클럽 따라가야죠.
네.
k two 클럽의 여섯 번째 프레임 구상현 선수입니다. 그리고 더블 찬스. 아, 여덟 개 핀을 처리하는 구상현입니다.
아. 아, 오늘 k two 클럽 선수들이 뭔가 지금 삼 인조의 아, 점수를 만드는데 이 퍼센트 계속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조인클럽 선수들은 아주 퍼펙트한 그런 경기를 진행하고 있고요.
네, 거의 한 명의 컨디션이 좋은 선수가 치는 거라고 해도 무방할 만큼.
네.
자, 구상현 선수의 여섯 번째 프레임 두 번째 투구는 나이스 커버. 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스트라이크는 치지 못했지만 일단 점수를 위해서 스페어 처리를 해주는 모습이죠.
자, 이 번과 사 번 스페어 처리했고요.
네.
이천십팔 펠리아배 전국볼링대회 특별경기 기장군 볼링협회장배 클럽전 경기 최종 결승전입니다. 조인클럽의 여섯 번째 프레임 정성태 선수입니다. 그리고 파이브 베가 찬스.
네.
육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스트라이크를 기록합니다.
아. <laughs>
파이브 베가에 성공하는 조인클럽입니다.
역시, 어, 준결 일 위의 위엄을 보여주는 조인클럽입니다.
야,
아, 지금 일단 승패를 떠나서 저는 티비 파이널 경기 삼 인조 경기에서 이렇게 많은 스트라이크를 연결시키기가 솔직히 어렵습니다.
네,
한 프레임 한 프레임 세 선수가 끼워 맞추기식의 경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주 힘들 수가 있는데요.
야, 네, 양손 볼러.
오른손 볼러, 왼손 볼러, 양손 볼러 이렇게 세 선수가 너무 재미있는, 어, 팀을 만들어서 대단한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일심동체라고 해야겠습니다.
네.
조인클럽의 일곱 번째 프레임 양손 볼러 손준호 선수입니다. 그리고 식스베가 찬스. 식스베가에 성공하는 조인클럽입니다.
오!
야, 이거 진짜 대단한데요?
그렇죠. 지금, 어, 관중석에서도 응원의 박수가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네.
승패를 떠나서 지금 스트라이크 여섯 개가 삼 인조 클럽전에서 터져 나오는 걸 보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한마음이 되어서 다 같이 응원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 정말 보기가 좋네요.
<laughs> 클, 이쯤 되면은 클럽전에서 스트라이크를 이어가기 위해서는 왼손, 양손, 오른손 이렇게 한 명씩 선수들이 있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와, 세 선수가 아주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아주 퍼펙트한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케이투 클럽의 일곱 번째 프레임 여윤옥 선수입니다. 여윤옥의 칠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스트라이크를 기록합니다.
아. <laughs>
자, 이 너무 아쉽습니다. 케이투 클럽이 퐁당퐁당 이렇게 일 번, 삼 번, 오 번, 칠 번 프레임에서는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는데 이어지질 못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죠. 아, 이게 하나씩만 이어졌더라도 케이투 클럽도 아주 높은 점수를 만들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지금 조인 클럽이 무섭게 스트라이크를 치는 바람에, 어, 케이투 클럽의 선전이 약간 묻히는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네, 그래도 환하게 웃어 보이는 여윤옥 선수입니다.
네.
자, 이쯤 되면 저희도 기대가 되는데요.
그렇죠.
조인 클럽의 여덟 번째 프레임 조승식 선수입니다. 그리고 seven in a row 찬스.
아, 침착했는데요. 마지막 자세가 흐트러졌어요. 아.
아, 네. 일곱 개 연속 스트라이크에는 실패합니다.
<laughs>
일곱 개의 핀을 쓰러뜨립니다.
그렇습니다. 아, 어프로치 동작이 아주 침착하게 잘 나갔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에 중심이 흐트러지면서 볼이 오른쪽 바깥쪽으로 빠졌어요.
네. 헤드핀을 놓쳤군요.
그렇죠.
일 번, 이 번, 사 번 핀이 남았습니다. 조승식 선수의 팔 프레임 두 번째 투구. 오, 자, 헤드핀 일 번만 처리하면서 오픈되고 맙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지금 이 투구가 초구로 만약에 투구가 됐더라면 아, 일곱 개의 스트라이크가 완성되지 않았을까 하는 <laughs> 아쉬움이 남네요.
아, 하하. 케이투 클럽의 여덟 번째 프레임 정현선 선수입니다. 더블 찬스.
네, 아주 안정적인 투구 자세가 돋보이는 정현선 선수인데요.
어, 여덟 개 핀을 처리합니다.
네.
오른쪽에 두 개의 핀이 남습니다.
자, 육 번과 십 번 핀 두 개가 남습니다. 정현선의 팔 프레임 두 번째 투구.
네, 아주 힘을 빼고 부드럽게 스윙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나이스 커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깔끔한 스페어 처리. 이제 구 프레임 조인클럽의 정성태 선수입니다. 아홉 번째 프레임 첫 번째 투구.
네.
자, 왼손으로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는 조인클럽입니다.
아, 정성태 선수는 지금 자신에게 주어진 단 세 번의 투구 모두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뭐 스페어 볼을 한 번도 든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세 번 모두 스트라이크를 완벽하게 만들어내면서 팀을, 어, 우승으로 이끄는데 아주 큰 도움을 주고 있는 선수입니다.
아, 자, 이렇게 되면은 아, 중간에 팔 프레임이 아쉽네요.
아쉽죠. <laughs> 항상 경기가 막바지에 다다르면 그런 <laughs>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케이투 클럽의 아홉 번째 프레임 구상현 선수입니다. 기록대로라면 이번이 스트라이크 차례거든요.
네.
자, 지켜보겠습니다. 아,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는 구상현 선수입니다.
네. 아, 어, 쪽지 계신데요.
<laughs>
<laughs> 정확하게 지금 스트라이크를, 어, 예상 적중을 했습니다.
네. 자, 구상현 선수. 자, 오늘 세 번의 투구에서 두 개의 스트라이크를 기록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구상현 선수 오늘, 어, 케이투 클럽을 이끌어 나간 그런 선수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앵커맨으로 누가 등장할지 역시나 구상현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자, 케이투 클럽의 앵커맨은 구상현 선수고요. 이제 마지막 프레임 십 프레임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구상현의 십 프레임 더블 찬스. 아, 아홉 개 핀을 처리합니다.
아. 네, 왼손 볼러의 핸디캡을 살려서 오늘 구상현 선수 아주 좋은 투구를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도 약간은 두꺼웠지만, 어, 라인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그런 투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육 번 핀 하나 남아 있습니다.
네.
자, 구상현 선수 십 프레임 두 번째 투구입니다. 자, 스페어 처리, 나이스 커버.
네, 이제 남은 보너스 투구를, 어, 스트라이크로 마무리를 한다면 백칠십육 점으로 경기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자, k2 클럽 구상현 선수의 오늘 경기 마지막 투구. 모든 관중들이 집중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투구는 아홉 개 핀을 처리했습니다.
아,
k2 클럽이 백칠십오 점을 기록하며 경기를 마감합니다. 이천십팔 펠리아배 전국볼링대회 특별경기 기장군 볼링협회장배 클럽전 경기 최종 결승전입니다. 조인 클럽의 앵커맨 정성태 선수입니다.
네, 역시 예상대로 정성태 선수가 앵커로 출전을 했고요. 어, 십 프레임을 세 번의 스트라이크로 마무리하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십 프레임 첫 번째 투구 더블 찬스입니다. 아, 네, 여덟 개 핀을 잡습니다.
아, 네, 어, 정성태 선수 지금 처음으로 하드볼을 들게 되는 <laughs> 상황이 만들어졌네요.
<laughs> 아, 다행히 십 번 핀이 넘어가면서 스플릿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십 프레임 두 번째 투구 왼쪽에 핀 두 개, 나이스 커버.
네, 정확하게 스페어까지, 어, 처리하는 모습입니다. 어, 뭔가 군더더기가 없는 아주 깔끔한 투구를 보여주면서 오늘 정성태 선수 끝까지 마무리, 어, 잘해주는 모습입니다.
네, 이제 조인 클럽의 마지막 투구입니다. 정성태 선수의 십 프레임 마지막 투구. 아, 아홉 개의 핀을 처리합니다.
아.
조인 클럽이 k2 클럽을 이백삼십이 대 백칠십오로 꺾고 최종 우승을 차지합니다.